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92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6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시편 16편 1절에서 11절까지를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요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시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어제 차 안에서 교육자들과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모든 운동의 핵심은 몸에 힘을 빼는 거다. 여러분, 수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에 몸을 완전히 맡기고 힘을 완전히 뺀 상태로 물에 누워 있으면요, 처음에는 좀 가라앉는 듯 하다가도 다시 물에 몸이 둥둥 뜨게 됩니다. 거기서 힘을 전혀 주지 않고 힘을 뺀 상태에서 팔을 살살 돌려주면 전혀 힘들이지 않고 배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생존 수영도 마찬가지예요. 몸을 그냥 고개를 뒤로 젖히고 힘을 빼고 누워있는 것, 그게 생존 수영입니다.
자유형도 그렇고 또 평영도 그렇고 접영도 그렇습니다. 수영의 모든 기본은 몸의 힘을 빼는 것입니다. 그래야 물에 몸이 뜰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내가 힘으로 물 위에 나를 띄우려고 노력하는 순간 희한하게 몸은 물속으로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수영뿐 아니라 구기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축구든 농구든 배구든 힘을 주고 차고 던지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똥볼을 차게 되는 것이고 엉뚱한 데로 날아가게 되는 겁니다. 정확히 맞추고 던지는 게 중요한 게 구기 경기잖아요. 그렇게 하려면 반드시 몸에 힘을 빼야 가능합니다. 힘을 빼고 정확하게 임팩트를 줘야 정확하게 날아가는 것이죠. 심지어 우리 권투 시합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깨와 몸에 힘을 잔뜩 주고 세게 때린다고 있는 힘껏 주먹을 뻗으면요, 상대방은 한 대도 맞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힘을 주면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힘을 쭉 빼고 빠르고 정확하게 주먹을 뻗으면 그게 오히려 강한 주먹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다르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고 못하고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내 힘을 빼느냐 못 빼느냐의 차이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에서 뭔가 해보려고 노력하는 건 결국은 내 힘을 의지하려는 행위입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이 보일지 몰라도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중간에 낙심하고 시험에 빠지게 돼요. 결과는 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도 내 힘을 빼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즉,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께서 행하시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이 별것 아닌 것 같아도 대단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즉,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라는 이야기예요. 내 힘을 빼지 않고 내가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해보려고 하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내가 하나님의 일에 방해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과 뜻을 이룰 때 우리의 힘이 필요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는 일의 도구일 따름입니다. 그러므로 도구인 내가 뭔가 해보려고 하면 할수록 결국 하나님의 일을 내 스스로가 거칠게 만들고 방해하게 되는 꼴이 되는 겁니다. 칼은요, 요리사 손에 잘 붙들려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최고의 요리가 탄생됩니다.
칼이 요리하는 거 보셨어요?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날마다 시인하고 고백하고 인정하고 모든 걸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뭔가 큰 위기에 처해 있어요. 그래서 다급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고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한마디로 주 없이 살 수 없으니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절대 다른 신이나 허탄한 것을 의지하거나 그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만이 자신에게 산업과 분깃을 주시는 유일한 분임을 고백하고 있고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교훈을 청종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모시고 우편에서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코 자신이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항상 기쁘고 그 영혼도 즐겁고 육체도 안전하게 될 것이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주님을 의지하는 자신의 영혼을 결코 스올에 버리지 않으시고 그에게 생명의 길로, 다윗 자기 자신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고 보이시고 또 붙들어 주실 것이기에 주님만 의지하면 그 길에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이 넘치게 될 것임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 생명의 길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충만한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의 오른쪽에 능력과 즐거움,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허탄한 것을 의지하지 맙시다. 왜 허탄한 것에서 그런 것들을 구하고 있단 말입니까? 세상 방법 의지하기를 그칩시다. 내 자신을 의지하는 어리석음에도 거하지 맙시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앞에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주님만 의지하세요. 주님의 생명샘에 내 몸을 누이고 몸의 힘을 다 빼보세요. 맡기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삶에 충만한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넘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신앙은 내 힘을 빼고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음을 진실하게 고백할 때 참된 신앙이 시작됩니다. 또 참된 주님과의 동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할 때 참된 하나님의 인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 온전히 우리 하나님만 바라고 의지하여 우리 하나님만 신뢰하고 믿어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큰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교만함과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오직 모든 일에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리의 우편에서 능력이 되신 우리 하나님만 붙들고 의지하게 해주시고 그를 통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즐겁게 또 기쁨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를 의지하는 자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자마다 주님께서 능력으로 다시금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손에 붙들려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하시기에 큰 기쁨이 있게 해주시고 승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사랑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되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고통당하며 어려움 당하며 힘이 없는 지체들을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해주시고 모든 질병을 이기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 영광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취업을 준비 중인 우리 자녀들 있고 또 대입 수능을 마치고 대학 입시를 준비 중인 자녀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직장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 아뢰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아시나니 응답하여 주시옵고 우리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 입술에 즐거움과 기쁨과 감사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 이선희 양은순 선교사님, 우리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그 모든 사역에 우리 하나님의 선하고 놀라운 인도하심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고 어려움 속에서도 강건하여 우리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주 앞에 나오고 또 영상을 통해 주님 앞에 서는 심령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를 더하시고 또 모든 간구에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